니체의 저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인용된 이 구절은 창조와 파괴, 협력과 수확을 통해 삶의 의미를 새롭게 정립하는 과정에 대한 비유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니체의 철학적 주제, 특히 창조적인 인간 초인의 역할과 그가 필요한 동반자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창조와 동행자. 창조하는 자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기존의 질서를 넘어서려고 합니다. 그는 단순히 혼자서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동행자와 함께 창조하려 합니다. 이는 인간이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함께 협력하여 더 큰 목표를 이루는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창조하는 자에게는 동행자나 도구 낯가 충분하지 않으며 이로 인해 그의 작업은 때로 좌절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삭을 줍고는 화를 낸다는 말은 자신이 원하는 수준의 창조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느끼는 불만을 상징합니다. 이. 파괴와 재창조. 창조하는 자가 찾는 동반자는 단순히 창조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존의 선과 악을 넘어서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파괴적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파괴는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파괴가 아니라 기존의 낡은 가치를 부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과정입니다. 니체는 기존의 도덕적 체계나 사회적 규범을 넘어서 새로운 가치 체계를 수립하는 것을 강조하며 이를 위해서는 먼저 기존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삼. 수확과 향연. 이 구절에서 수확과 향연은 단순한 생산과 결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자는 단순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창조의 결실을 함께 나누고 즐기는 자입니다. 창조의 결과를 향연처럼 즐기고 함께 나누는 것은 단순한 결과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창조적인 과정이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기쁨과 연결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 구절은 창조와 파괴의 과정을 통해 인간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그 가치를 함께 나누는 이상적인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니체는 기존의 가치 체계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며 그 결실을 동반자와 함께 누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